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명 정부의 파격 인사가 또 한 번 발표됐습니다. 이 대통령이 약 20년 만에 부활한 기획예산처의 첫 장관 후보자로 국민의힘 이혜훈 전 의원을 지명했습니다. 기획예산처 장관은 정부 전체 예산을 통제하는 핵심 중의 핵심 요직이라 통상 대통령의 최측근이 맡곤 했는데요. 국민의힘 계열에서 국회의원을 3번 한 보수 인사를 발탁한 겁니다. 대통령실은 출신보다 능력을 중시하는 이재명 대통령의 통합과 실용 원칙에 입각한 인사라고 밝혔습니다. 먼저 고병찬 기자가 보도합니다.
약 20년 만에 부활하는 기획예산처의 첫 장관 후보자로 국민의힘 이혜훈 전 의원이 지명됐습니다. 이 후보자는 국민의힘 전신인 새누리당 등에서 3선 의원을 지냈고 지난 대선에선 이재명 대통령과 맞붙었던 김문수 후보의 대선 캠프 정책본부장을 지내는 등 대표적인 보수 성향 인사로 분류되는 인물입니다.
다년간 의정활동을 바탕으로 곧 출범하는 기획예산처가 국가 중장기 전략을 세심하게 수립하여 미래 성장 동력을 회복을 시킬 적임자로 판단됩니다.
특히 기획예산처는 지난 2008년 기획재정부로 통합되기 전까지 예산 편성권을 쥐고 대통령의 국정철학을 구현하는 역할을 담당해온 데다 막강한 권한 탓에 김대중 정부에선 진념, 노무현 정부에선 변양균 등 역대 정권의 핵심 측근들이 수장을 맡아왔던 만큼 이번 인사는 파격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장관급인 국민경제자문회의 부의장에도 한나라당 출신의 김성식 전 의원이 임명됐는데 대통령실은 보수 인사들을 경제라인 전면에 배치한 배경으로 통합과 실용을 꼽았습니다.
경제 예산 분야에 누구보다도 전문가들로 꼽히는 분들이고요. 또 실무 능력 다 갖추신 분이라는 거 여러분들 알 겁니다.
장관급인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 부의장에 이경수 현 이네이블 퓨전 의장이 임명됐고 농림축산식품부 차관에는 김종구 식량정책실장, 국토교통부 제2차관에는 홍지선 경기도 남양주시 부시장이 낙점을 받았습니다. 무보수 명예직인 정무특보와 정책특보에는 더불어민주당 조정식 의원과 이한주 전 국정기획위원회 위원장이 각각 위촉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까지 국민의힘 서울 중성동을 당협위원장으로 활동하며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에도 참석하는 등 강경보수 인사로 분류되는 이혜훈 후보자의 깜짝 지명에 국민의힘은 이 후보자를 제명하는 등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 후보자는 입장문을 내고 경제와 민생 해결은 정파와 이념을 떠나 누구든 협력해야 한다며 이재명 정부의 국정 목표를 수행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